지난 시간에는 인수분해를 이용한 2차 방정식 푸는 방법을 배웠었고, 그리고 중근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배웠었죠. 오늘은 제곱근을 이용한 2차 방정식 풀이 과정을 선생님이랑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제곱근은 뭐예요? 제곱해서 어떤 수가 되는 그 x값을 제곱근이라고 하잖아. 그럼 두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x제곱이 2가 있어요. 그럼 제곱해서 2가 되는 x값은 x는 뿔마 루트 2. 맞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푸는 거를 제곱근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푼다라고 하는 거야. 자, 한 단계 조금 더 어려운 거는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1의 제곱이 2가 있어요. 자, x 플러스 1은 뿔마 루트 2 맞죠? 그쵸? 그리고 x는 여기 있는 x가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 마이너의 뿔마 루트 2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제곱근을 이용하여 2차 방정식을 푼다라고 얘기를 해요. 밑에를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여 2차 방정식을 어떻게 푸는가 이렇게 나왔는데 첫 번째 줄 빨간 줄로 밑줄을 거세요. X의 제곱의 계수를 양변을 나눠요. X의 계수를 뭘로 만든다? 1로 만든다. 자, 여기만 밑줄 주고요. 선생님 문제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2x제곱 마이너 7x 플러스 4는 0이죠. 이차항의 계수를 2로 나누기 때문에 x제곱 마이너 2분의 7x 플러스 2는 0예요. 그리고 두 번째 단계가 뭐냐면요. 2차항과 1차항을 좌변해 놓고 상수항을 이항을 해줘요. 자, 완전 제곱식을 할 때 우리가 얘를 전개를 하면 앞에 거 제곱, 두 곱의 두 배, 뒤에 거 제곱이었죠. 바로 요거에 2a의 반이 바로 요거였잖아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네. 마이너 2분의 7, 두 배를 해서 2분의 7이니까 반을 나누면 마이너 4분의 7이었거든. 즉 다시 말하면 x 마이너 4분의 7의 제곱이었어요. 그러면 완전 제곱식을 내가 이런 형태로 만들려면 이 제곱이 필요한 거잖아. 여기에다가 16분의 49, 여기도 똑같이 16분의 49를 더해줘요. 그러면 얘는요. 16분의 얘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 16분의 32 더하기 16분의 49잖아요. 그러면 16분의 49에서 32를 빼니까 18 이렇게 될 것 같은데? 17 될 것 같네요. 17. 그쵸? 맞죠? 그러면은 x-4분의 7은 뿔마 제곱근 4분의 루트 17이고, 자, 얘가 이항을 하면 플러스 4분의 7인데요. 분모가 똑같잖아. 이럴 때는 분모를 길게 빼시고요. 7 뿔마 루트 17이 바로 뭐예요? 2차 방정식의 해예요. 그래서 요렇게요.
됐어요? 처음에 배우면 이거 되게 어려워. 정지하고 다시 연습해줘. 자, 그럼 선생님이랑 그 옆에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개념의 원리 확인하기 문제입니다. 딴 건 어려운 게 없어요. 선생님은 맨 아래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1번에 1, 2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x제곱은 16이죠. 그래서 x는 16의 제곱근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2번도 볼게요. 3x제곱이 27이잖아. 양변에 3으로 나누면 x제곱이 9죠. x는 뿔마 3이에요. 됐죠? 자, 4번 한번 보겠습니다. 9x제곱 2는 제로가 되고 9x제곱이 2잖아요. x제곱은 9분의 2가 되죠. 그래서 x는 어떻게 될까요? 뿔마 3분의 루트 2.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2번 한번 보도록 할게. 2번에 1번. x-1의 제곱이 16이잖아. x-1은 뭐예요? 뿔마 4 되는 거 맞지? 제곱근 16이니까. 그러면 x는 1 뿔마 4가 돼서 그대로 놓으면 안 돼. 그래서 1 플러스 4니까 x는 5가 되고요. x1 마이너 4니까 마이너 3이 돼서 5 또는 마이너 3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3번에 1번 들어가도록 할게. x제곱 이차항의 계수가 어차피 1이기 때문에 얘는 뭐 나눌 거는 없어. 플러스 6x 이항하면 2 되죠. 그래서 6의 반이니까 어떻게 되죠? 3의 제곱이지. 그래서 플러스 9 플러스 9. 맞아요? 그럼 얘는 얼마가 될까? 11 되는 거 맞죠? 맞죠? 그러면은 x 플러스 3은 뿔마 루트 11이에요. 자, 얘가 이항을 하지. x는 마이너스 3 뿔마 루트 11. 이렇게요. 여기 플러스 9, 플러스 9 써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렇게 써주고 해는 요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중간에 요 과정이 좀 생략됐네. 그쵸? 자, 이번에 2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 자, 2번도 마찬가지네. 2번은 각 항에 2로 나눠야지. 그러면 x제곱 마이너 8x 마이너 2는 제로가 되고, 그리고 2차항과 1차항만 좌변해 놓고 상수항으로 이항을 해요. 자, 여기다 비워놨어요, 선생님은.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면 2배에서 마이너 8이었잖아요. 2배를 2로 나누면 이렇게 된다. 그리고 여기다가 16, 16을 더해요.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될까요? 이렇게 된 거죠. X-4는 여기 중간에 생략됐어요. 뿔마 루트 18이죠. 자, 뿔마 루트 18은 18은 2, 9, 18이잖아. 그리고 3, 3은 9지. 그래서 3 루트 2예요. 그래서 이항을 하면 4 뿔마 3 루트 2가 정답이에요. 중간 과정이 생략됐습니다. 자, 나머지는 니네들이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얘는 4로 나누셔야 돼요. 그쵸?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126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26쪽 6번이 아니라 필수예제 1번 들어갈게요. 자, 2차 방정식의 해가 이렇대요. 그러면은 3x-1의 제곱이 6이죠. 양변에 x-1의 제곱은 2가 됐어. x-1은 뿔마 루트 2잖아요. 이항을 하면 1 뿔마 루트 2가 되죠. 그래서 a는 1이고 b는 2가 되겠네. 1 더하기 2가 a 플러스 b니까 정답은 3 되겠다. 그쵸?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그 아래 한번 보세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x-p의 제곱 q가 근을 가지려고 해요. 필기 좀 할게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수를 실수라고 하는데 실수의 제곱은 항상 0보다 같거나 커요. 그래서 실수의 제곱이니까 이 q가 0보다 같거나 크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될까? 그렇죠. 3번이 정답이네요. 그리고 또 하나, x-p의 제곱이 q가 됐는데 얘가 중근을 가지려고 한다 이러면은 근이 하나지. 그러면 얘는 뭐가 돼야 될까? 0이 돼야 돼요. 그럴 때 중근을 가지게 된다는 거 기억을 합시다. 자, 그 옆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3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2차 방정식을 이렇게 형태로 바꾸래요. 그러면 1번 보세요. x제곱 마이너스 4x잖아. 자, 이렇게 이항을 하세요. 자, 2배에서 마이너스 4가 됐거든. 마이너스 4의 반이니까 마이너스 2가 돼서 x-2의 제곱을 만들려면 플러스 4 플러스 4를 더해줘요. 그럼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고쳤어요. 그쵸? 자, 2번 볼게요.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는 제로죠. 양변에 2로 나눠요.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분의 5는 0이에요. 그리고 x제곱 플러스 2x 이항을 하면 얼마가 될까요? 2분의 5가 되죠? 자, 2의 반이니까 요거잖아. 이 제곱을 한 번 더 하고 한 번 더 하는 거죠. 답은 얼마요? 2분의 7. 이해돼요? 네. 넘어갈게요. 자, 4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에 2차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완전 제곱식을 한번 이용을 해보자. x제곱 마이너스 6x고요. 자, 이항을 하세요. 저마저 공간을 비워요. 자, 2배에서 마이너스 6이죠. 그러면 2배 하기 전에 2분의 1로 나누면 3의 제곱 플러스 9 플러스 9. 답은 7 이렇게요. 그래서 x-3은 제곱해서 7이니까 얘가 제곱근 7이었겠네. 그럼 얘가 이항을 하면 요 앞에 세워줘요. 3뿔마 루트 7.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여기다 쓰면 안 돼요. 물론 되는데 보기가 어때요? 복보가 앞에서 좀 보기가 그렇죠? 앞쪽에다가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올바른 답을 나타내는 방법이에요. 2번 보도록 할게. 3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은 제로잖아요. 각 항의 2차항의 계수를 1 만들기가 먼저기 때문에 다 3으로 나눠주세요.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분의 1은 제로죠.
X제곱 플러스 2x는 3분의 1이고요. 자, 2배에서 2잖아. 2배 하기 전이 뭐였을까? 그렇지, 1이었죠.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려면 플러스 1 플러스 1요. 그럼 여기는 뭐가 되냐면 3분의 4가 되겠네. 자, 그러면 x 플러스 1은 뿔마 루트 3분의 2가 되고 x는 마이너 1 뿔마, 얘가 분모 유리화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3분의 2 루트 3이거든. 그래서 3분의 2 루트 3. 얘가 정답이에요. 이해됐어요? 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연습 문제이기 때문에 다 하나하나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일단 선생님 맨 아래 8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5, x-2분의 1의 제곱이 125예요. 자, 5로 나눠요. x-2분의 1의 제곱은 25예요. 그리고 x-2분의 1은 뿔마 5 되는 거 맞아요? 루트 25니까 근호 벗겨지지. X는 2분의 1 뿔마 5예요. 자, 얘는요. 근호가 있으면 그대로 나타내면 되는데 근호가 없을 때는 계산을 해줘야 돼. 5니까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0이 돼서 해는 2분의 11이에요. X는 2분의 1 마이너 5죠. 2분의 1 마이너 2분의 10이라서 마이너 2분의 9. 그래서 x는 2분의 11 마이너 2분의 9. 답은 2개예요. 자, 2번으로 내려가도록 할게. 2번 역시도 뭐냐면 8번을 볼게요. 3x제곱 마이너 4x 마이너 1은 0이죠. 자, 얘를 완전 제곱 만들기 위해서는 각항의 3으로 나눠줘요. X제곱 마이너 3분의 4x 마이너 3분의 1은 제로예요. 그리고 2차항과 1차항만 좌변에 놓고 상수항 2항을 해줘요. 자, 2배에서 마이너 3분의 4잖아. 마이너 3분의 4의 2분의 1이기 때문에 약분하면 마이너 3분의 2예요. 그래서 x 마이너 3분의 2의 제곱이거든. 이 제곱을 한 번 더하고 어떻게 돼요? 또 한 번 더 해줘야죠. 맞아요? 자, 그렇다면 얘는 얘가 9분의 3이니까 9분의 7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쵸? 그러면은 x 마이너 3분의 2는 뿔마 3분의 루트 7이에요. X는 3분의 2 뿔마 3분의 루트 7인데 분모가 똑같잖아. 물론 틀린 건 아니에요. 이럴 때는 분모를 같이 써주는 게 보기가 좋아요. 이해됐죠? 네. 옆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에서 딴 건 어려운 게 없어요. 자, 선생님이랑 어디를 보시냐면 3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129쪽 3번입니다. 3x-2의 제곱은 k 플러스 1이죠. 자, 얘가 중근을 가진대요. 중근을 가지면 3x-2의 제곱은 0 이렇게 돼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얘가 0이 되기 위해서 x는 2 중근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그래서 얘는 중근, 바로 중근이니까 a가 2가 되고요. 그리고 k 플러스 1이 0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k는 뭐가 될까? 마이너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 1 플러스 2가 되니까 답은 뭐가 될까요? 1이 정답이네요. 됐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5번 보세요. x제곱 마이너 10x. 자, 가로 저만치 마이너 20이요. 두 배에서 마이너 10이 됐으니까 마이너 10의 반이 얼마냐면 마이너 5였죠. x 마이너 5의 제곱이니까 여기는 25, 여기도 똑같이 25. 됐어요? 계산하니까 3이 됐네요. 그러면은 x 마이너 5는 뿔마 루트 3이고 x는 이항을 하면 5 뿔마 루트 3이 되는 거죠. a는 5고요. b는 뭐가 될까요? 3이 됐어요. 그럼 5 빼기 3이니까 정답은 얼마가 될까? 2가 정답이네요. 어렵지 않죠? 네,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뒤에 1단계 문제는 12번까지인데 12번까지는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